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어, 포토그리드 앱에 관, 관해서 어, 간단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토그리드는 우리 학생들이 어, 수업 활동 중에 어, 유씨씨, 그러니까 사진이나 동영상을 이용해서 자기만의 어, 과제를 만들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앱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그리드에 보면은, 그리드는 격자라는 뜻인데 여러 개의 사진을 어, 이용해서 사진을 조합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하고 어, 사진을 선택할 때는 위쪽에 있는 이쪽에서 어, 폴더에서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다음 버튼을 누르고, 그러면 이쪽에서 임의로 사진이 어, 편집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레이아웃을 누르게 되면 좀 더 다양한 형식으로 어, 원하는 형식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사진의 특성에 맞춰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에 좀 더 보정이 필요할 때는 사진을 움직여서 할 수도 있습니다. 줄이거나 넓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레이아웃 옆에 있는 배경 탭에서는 어, 옆에 테두리에 보이는 배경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모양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필터는 전체적인 사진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탭이고, 테두리는 옆에 있는 커다란 액자 테두리를 어, 테두리 간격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안에, 어, 안에 그 사진 사이의 간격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의 곡률, 둥그스름한 이 곡률도 임의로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액자 어, 모양을 이렇게 예쁘게 편집에 맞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텍스트, 여기서는 이 사진의 제목이라든가 그런 내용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꿔서 어, 사진의 뭐 끝이라든가 어, 여백 부분에다가 이렇게 사진의 제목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글꼴이라든가 뭐 정렬 상태 뭐 그런 것도 바꿀 수 있고요. 뭐 간단하게 뭐 스티커, 뭐 스티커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티커 뭐 크기라든가 위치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학생들이 임의로 어, 글씨를 써서 어, 원하는 사진 편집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선 굵기라든가 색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학생들이 과제의 특성에 맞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오른쪽 위에 보면은 저장 버튼이 있습니다. 저장을 누르고 어, 적당한 해상도와 포맷 저장 기본으로 이렇게 두시고 저장을 하게 되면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여러 개의 사진을 조합해서 어, 표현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어, 두 번째 탭에 있는 것은 싱글인데 이건 사진 한 장을 편집할 때 쓰는 겁니다. 사진을 한 장을 편집할 때 아까 우리가 봤던 기본 기능은 역시 똑같습니다. 레이아웃을 바꿀 수도 있고 임의에 따라서는 사진 크기를 좀 더 어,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할 때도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필터도 우리가 적용할 수 있고 어, 기타 다른 아까 우리가 봤었던 텍스트라든가 스티커, 테두리, 그리기 어, 이, 어, 이미지를 또 좀 더 이 위에 겹쳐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게 싱글이고 어, 세 번째 있는 게 셀카 카메라인데 이것은 어, 자기 이미지를 찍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포토그리드의 유씨씨 중에서 동영상도 간단히 만들 수 있는 것, 프로그램이 네 번째 이 탭에 있는 동영상 슬라이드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하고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게 되면은 나오는데 이것을 전체 사진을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은 잘라서 사용할 것이냐, 우리는 전체 사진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몇 번의 터치만으로 간단히 동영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아래쪽에 보면, 아래쪽에 보면은 음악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어, 태블릿 피씨에 있는 음악을 첨부하게 되면은 음악이 추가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진이 어, 이렇게 변하는 시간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그라디언트는 사진을 어떻게 넘길 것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플롭은 이렇게 넘어가는, 뭐 커버는 뭐 다른 식으로 또 넘어갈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사진이 전환되는 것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편집 탭에서는 사진 한 장 한 장 우리가 아까 했던 것처럼 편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역시 배경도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이렇게 간단히 우리 친구들이 동영상을 만들고 또 여기에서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쉽게 우리 친구들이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포토그리드는 우리 친구들이 어, 수업 중에 또는 수업 과제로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유용하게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간단하게 또 자기만의 어, 과제를 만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이 포토그리드 앱을 잘 활용해서 어, 주제 잘 표현할 수 있는 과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복잡한 사진 편집 프로그램을 어, 사용해도 좋지만 이렇게 간단한 인터페이스에 어, 포토그리드 정도만 해도 어, 어느 정도 사진 편집과 그리고 동영상 편집까지 만들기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참고해서 어, 잘 활용하시면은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들었던 어, 사진과 우리가 만들었던 사진과 동영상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그리드 앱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어, 편집했던 이 사진과 또 동영상도 이렇게 어, 잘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포토그리드 앱에 관한 어, 간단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